교통사고 후유증 치료한의원 교통사고 후유증 치료는 언제까지 받아야 하나요? 이천십사 년 전국 한방병원 통합 논문에서 교통사고 후유증 진료 횟수에 대한 조사를 하였는데요. 상해 정도 등 다양한 변수가 작용하겠지만 결과는 다음과 같았습니다. 연령 그룹별 교통사고 후유증 진료 횟수는 십 대에서 평균 일 점 영영 회, 이십 대는 평균 칠 점 영이 회, 삼십 대에서 평균 칠 점 팔칠 회, 사십 대는 평균 칠 점 이육 회, 오십 대에서 평균 십이 점 팔사 회, 육십 대는 평균 십 점 영영 회, 칠십 대에서는 칠십일 점 삼삼 회로 나타났습니다. 교통사고 한의원, 계룡 예인한의원, 교통사고 후유증 환자의 연령이 증가할수록 진료 횟수 및 치료기간이 증가하였으며 사고 후안의 의료기관 방문이 빠를수록 치료기간도 단축되었습니다. 상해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 삼 주에서 사 주 이상 충분히 치료받으시고 합의 전에는 한의사 원장님과 건강 상태 및 후유증 정도를 잘 판단하신 후에 치료 종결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한의사 김종환 원장님의 조언을 들어보겠습니다. 합의 후에는 후유증 치료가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될 수 있으니 다 나을 때까지 다니세요. 계룡교통사고한의원 예인한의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.